지금 고덕신도시와 지제역 부근을 포함해서 평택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입니다. 분양가 밑으로 떨어진 곳도 있고 상가나 지식산업센터는 대부분 공실로 나와 있다고 합니다. 대체 어떤 상황일까요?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평택 부동산, 요즘 기사를 보면 진짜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관련된 내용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왜 평택 부동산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걸까요? 평택 부동산과 관련된 유튜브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영상에 대한 반응도 대부분 부정적인 의견입니다. 평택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 이제 더 떨어질 일만 남았다. 삼성전자가 망쳐놨다. 이제 평택은 끝났다. 이런 식의 반응입니다. 여러분도 앞으로의 평택 부동산 시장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현재 평택 부동산 분위기는 어떤지, 어떤 이유로 이렇게 말이 많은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오늘 영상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금 평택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크게 두 가지, 주거용과 비주거용, 이렇게 두 유형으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상황이 더 심각하다는 비주거용 부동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평택 고덕에 위치한 한 지식산업센터는 현재 전체 호실 중에 70%에서 80%가 공실인 상황입니다. 특히 제조형 공장은 거의 대부분 비어있고 임대 문의가 붙어있거나 가림막으로 가려놓은 곳도 많습니다. 평택에는 테크노밸리라는 이름을 붙이고 지식산업센터가 대규모로 지어졌는데요. 워낙 많이 지어졌기 때문에 공실률이 상상 이상으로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삼성전자 바로 앞에 위치한 곳들도 공실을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택에 위치한 삼성전자 생산 라인 중에는 일부 공정에서 아예 설비를 가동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존보다 빠르게 제조시설을 확보해서 생산량을 늘리려던 전략이 너무 과하게 투자한 것 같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설비를 중단하고 있다는 말은 사실상 추가 확장 공사도 중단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삼성전자는 평택 사업지에 30조 이상의 대규모 사업을 진행할 계획이었지만 현재는 실적이 악화돼서 공장의 가동을 중단할 만큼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사업을 진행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업의 실적 문제가 아니라 지역 전체의 위기로 볼 수 있습니다. 사업장 앞에서 삼성전자만 믿고 있는 상권과 투자하신 분들에게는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당연한 게 보통 상가나 지산을 계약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내 돈으로 투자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이분들 중 대부분은 전체 금액의 60% 이상을 대출을 받아서 계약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이 지역에 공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늘어난다면 월세 수익은커녕 이자를 감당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평택에는 삼성전자 인근에 뿐만 아니라 반경 몇 킬로미터까지도 상가랑 지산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일대의 협력사들이 계속 들어서면서 직접, 간접적으로 고용 효과가 클 거라는 기대감에 많은 분들이 분양을 받으셨는데요. 지금은 투자하신 분들이 원하는 가격의 월세를 맞추지 못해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나마도 자기 돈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월세를 좀 많이 낮춰서라도 임차를 맞출 여유가 되는데, 대출을 무리하게 받아서 투자하신 분들은 대출 이자 때문에 그것도 사실 좀 쉽지 않습니다. 오피스텔의 상황도 비슷한데요. 그나마 기업들의 기숙사, 숙소 개념으로 쓰고 있는 일부 단지들은 상황이 좀 낫습니다. 근데 위치가 좀 떨어진 곳에 있거나 분양가 자체가 비쌌던 곳들은 제값의 월세를 받기도 어렵습니다. 신축 오피스텔 단지 하나를 살펴보면 정확히 올해 초에 7층 매물이 월세 500에 105만 원으로 계약이 됐었는데요. 지금은 층도 더 고층이고 남동향 매물을 500에 90만 원으로 내놔도 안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에 오피스텔 단지도 많이 들어서면서 매물이 많아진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상황이 그나마 좋은 편인데요. 지금 평택의 상가들은 앞서 살펴본 지산만큼 진짜 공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고덕의 거의 중심 상권입니다. 지금 여기에 상가 매물이 수백 개가 쌓여 있는데요. 이 매물들은 거의 대부분이 현재 공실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현지 부동산 몇 군데에 전화를 해봤는데 상가 매물이 너무 많아서 일단 계약만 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렌트프리 기간을 줄 수 있고 가격 조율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답변을 해주셨어요. 이 얘기는 투자자분들이 그만큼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월세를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뜻이죠. 삼성전자의 평택 투자가 과도했다는 의견이 많고 그 중에는 삼성전자만 믿고 평택 부동산에 투자한 게 문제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일부 라인을 멈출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삼성전자 관계자는 시장 상황에 맞게 가변적으로 운영할 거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문제는 지금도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지금보다 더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된다면 삼성전자 주변을 포함해서 평택 전반적인 상권과 지식산업센터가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평택에 투자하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아직 분양되지 않은 상가, 지산을 쥐고 있는 건설회사도 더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비주거용 부동산의 분위기는 대략적으로 이런 상황인데 평택의 아파트 시장 분위기는 어떨까요? 우선 지역 전체의 매매와 전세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평택의 매매 가격을 살펴보면 상승장 이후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이나 수도권 일부 지역들은 상승 전환이 된 상황인데 평택은 아직까지 상승은 안 되고 있습니다. 고점에 거래됐던 대표 단지 하나를 뽑아서 매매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덕 국제신도시 파라곤이라는 단지입니다. 고덕신도시 중심에 위치한 아파트이고 2019년식 752세대입니다. 이 아파트의 84 타입은 21년 9월에 9억 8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었고 이 시기에 두 달 동안 9억 이하로 거래된 이력이 없을 만큼 시세가 많이 올라 있었습니다. 최근 거래 가격을 살펴보면 24층 매물이 이번 10월 6억 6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에 비해서 2억 2천만 원 정도 하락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은 24년 5월 이후에 6억 5천만 원 밑으로 거래된 이력이 없다는 걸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심지어 매매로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 저층 매물 몇 개를 제외하고는 6억 5천만 원보다 저렴한 매물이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거래 현황을 보신 것처럼 지금 이 아파트에서는 84 타입이 6억 5천만 원 언저리로 나오면 바로 계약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6억 5천만 원. 이 거래 가격은 딱 2020년 11월에 거래됐던 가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정도 가격이면 사도 되는 적정 가격이라고 판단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아파트 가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실거래 현황만큼 정확한 건 없습니다. 지금 평택 고덕 아파트로 이동하려는 분들에게는 이 아파트의 가치가 딱 이 가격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가랑 지상 같은 비주거용 부동산 상황은 그렇게나 안 좋은데 아파트 매매 가격은 왜 어느 가격 이하로 안 떨어지는지 궁금하시죠? 다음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파트에는 집을 사서 거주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세입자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전세로 사는 분들, 이분들로 인해서 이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받쳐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평택의 매매와 전세 가격 흐름입니다. 보시면 매매 가격에 비해 전세 가격 상승폭이 큰 걸 볼 수 있는데요. 매매 가격이 크게 상승하지 않는 상황에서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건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점점 좁혀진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A 아파트에 전세 4억에 거주하고 계신데 평소에 좀 관심을 갖던 B 아파트가 8억까지 올랐다가 요즘 보니까 6억까지 떨어졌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고민이 생기실 겁니다. 돈을 좀 더 주고 저 아파트를 살까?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런 고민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아파트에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은 다들 하실 거예요. 물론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요. 그리고 이렇게 전세가 오를 땐 전세랑 매매, 이 갭이 작아지니까 실거주 말고 투자하실 분들도 당연히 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정도 가격이면 좋다 라고 판단하고 매수하는 분들이 서로 그 아파트를 사려고 하겠죠. 지금은 이 경쟁이 치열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거지만 이 경쟁이 치열해지면 또 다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주거용 부동산과 비주거용 부동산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세가 있는지 없는지, 또 수요가 충분하고 가격이 계속 오르는지, 이 차이 때문에 아파트 가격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그 수요가 붙어서 가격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 상황이 됩니다. 물론 평택에서 삼성전자 개발 호재는 부동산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특히 인력이 대규모로 빠지게 된다면 주택 월세 가격이 내려갈 거고 상가나 지산에는 공실도 지금보다 더 늘어나겠죠. 앞으로 삼성전자의 상황이 어떻게 변화할지는 모르겠지만 지역 상권이 살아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평택 부동산 전체가 계속적으로 하락할 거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현황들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는데요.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부분이 전세 가격 흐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평택의 주요 단지들의 전세 가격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매매 가격은 어느 정도 수준으로 거래되고 있는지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지역 전체의 흐름을 보시는 것도 좋지만 단지마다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단지를 딱 뽑아서 보시는 게 훨씬 정확합니다. 지금 평택 부동산은 상가, 지산과 같이 대기 수요가 적고 적정 가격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품보다는 전세나 매매 가격, 그리고 거래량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아파트에 집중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